보릿고개 체험장.
보릿고개 체험장.
보릿고개 뭐 먹을 게 있을까? 보릿고개.
보릿고개.
아유, 보릿고개 그 정말 어느 가수의 노래도 있지만 배 꺼질라 뛰지 마라.
야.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네.
여기는요, 어려운 시절, 보릿고개 시절에 드시던 음식들 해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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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간단하게 식사 대용으로, 예, 저희들이 준비해 놓은 곳입니다.
네, 아유.
여, 음식을 여기서 받아요?
예, 여기서 받아서, 예, 예.
아,
여, 여기서 주문하시면 되니까, 예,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요 만 천 원상에 막걸리 작은 걸로 들어가고 보리죽을 두 개 넣으면은, 예,
네, 네. 이게
네.
훌륭한, 예.
제, 제, 제일 비싼 건데 만천 원이 보릿고개인데 이게 만천 원 제일 비싸네요.
예, 예.
그러면 저희 만천 원상 이거 하나 주십시오.
예, 예, 예. 그럼요.
네.
예. 저기, 예, 마루에 가서 앉아 계시면 저희들,
네, 아, 아, 예.
네네.
아우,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아우, 내가, 예.
감사합니다. 배고픔에 허덕이던 보릿고개 시절, 여물지 않은 보리 이삭으로 죽을 써 주린 배를 채웠는데 그 시절 추억 가능한 보리죽에 두부, 보리개떡까지 관광객들에게도 인기가 많다. 소박하지만 특별한 한상이다.
우와. 아, 이거는 <gasps> 예.
저희들 어려서 제가 먹던 음식들이에요.
어려운 복, 이건 뭡니까?
보리감주 식혜, 흑감주라고.
아,
예.
아, 보리로 만든 식혜예요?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색깔도.
이거 맛있겠다.
오, 맛있는데요?
어, 음, 이거 맛있다.
음, 그쵸. 보리로 담근 건 처음, 처음 먹어봅니다.
진짜 이거 보리, 보리로만 가지고 했는지 몰라도 어, 보리가 들어있다.
예, 그 안에 보리가 있습니다.
음.
어려서 아버지가 손님들하고 술 드실 때 이거 두부에다가 이거 간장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가 해줬던 거.
이거 찍어 먹으면 이거 이거 찍어 먹어. 나 이거 죽이 먹고 싶어. 음, 김치 이렇게 빨간 거 어디서?
음.
저희도 같으면 그냥 허연 거 그냥 소금이나 살짝 해가지고 나오는데. 아, 아따 김치 이거 매콤하니 맛있다.
어려서 선생님 이거 이런 장르의 음식 드셔?
먹어봤지?
예.
어, 이것만 해도 고급이야.
그래요?
고급이지. 우리는 그 보리밥을 그냥 이런 양푼에다가 동그란 양푼에다가 이만큼 산더미 같이 해가지고 숟갈만 그냥 이렇게 여러 여러 꽂았잖아.
아, 양푼에.
그러면 그냥 오빠들이 있기 때문에 오빠들이 얼마나 빨라 이게. 그러니까 오빠 사이에서 살아남으려고 내가 막 빨리빨리 이거 하느라고 혼났지. 그거 생각만 나네.
그럼 자기도 그 저 어린 시절에 이러, 이거 보면은 생각나는 게 있어?
근데 저는 음식으로 막 힘들었던 그 막 새마을 운동의 그 시절에 태어난 아이는 아닌 것 같고요.
아니니 아니지. 그
집이 가난했지만 막 못 먹어서 막 그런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고, 저의 힘듦은 엄마 아빠 사이가 안 좋았던 게 <laughs> 저의 힘듦이었던 것 같아요.
아니었고.
아버지가 귀가 안 들리셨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아버지가 귀 안 들리는지를 모르고 결혼하신 거죠. 그러니까 엄마는 얼마나 속이 상하겠어요.
속이 상하지.
그러니까 그 청각장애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뭔가에 영향을 계속 주더라고요.
아,
인간관계도 영향을 주고 뭐 정서적인 관계도 영향을 주고. 그러니까 이제 엄마하고 아버지가 뭐 또 다투고 막 이러는 걸 계속 봤어요.
응,
근데 지나 보니까 선생님, 가난한 건 추억이 되는데 화목하지 않고 사이가 안 좋은 건 추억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응. 아픔이야.
그러니까 저의 보릿고개는 못 먹는 보릿고개가 아니라 화목하지 않은 분위기.
아는 그 아픈 거.
그게 저한테는 제 정신의 보릿고개였거든요. 불통을 오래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 목마름을 잘 아는 것 같아요.
응.
공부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십시오 이게 아니라 제가 그 목마름을 너무 잘 아는 거죠. 그게 이제 진행되는 목마름도 있고 조금 좋아진 것도 있고
있고 그냥 묵혀가지고 그냥 켜켜이 쌓인 것이 더 많고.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이제 뭐 그 좋아진 게 있으면 나같이 목마른 사람한테 내가 좀 소개를 해주면 그 사람도 나처럼 좋아지겠다.
응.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거야. 그거지.
네.
참 힘들었을 텐데 어린 시절 아픈 경험을 밑거름 삼아 대한민국 최고의 소통 전문가로 성장했다니 정말 내 마음을 울리는 사람이다.
엄마 아버지 평생 사이 안 좋으셨는데 작년에 아버지 돌아가셨거든요.
어떻게?
그냥 엄마가 저는 엄청 해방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지.
근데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으시더니 귀가 안 들려버리는 거예요.
아닐걸. <gasps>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해.
그리고는 아버지가 돌, 돌, 돌 침대 같은 거 하나 사주신 게 있어요.
응, 응, 응.
돌아가시기 전에. 거기에 한 달 동안 거기서 안 나오시는 거예요.
어머, 어떻게.
아버지를 그리워하면서. 근데 엄마가 엄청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지금도 힘들어 하세요. 지금 칠 개월째 돼가는데.
어머니는 몇 살이신데?
엄마 이제 여든네 살 되셨죠. 이 프로 선생님하고 아, 아드님하고 그걸 보고, 하, 이 엄마 돌아가시기 전에 엄마하고 단둘이 내가, 예.
하는 거 보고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엄마의 로망이야. 엄마들의 로망이야. 아들하고 여행하는 거는.
그러니까 오늘 이 여행이요, 선생님, 저한테는 약간 예방주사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냥 엄청 멋졌거든요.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아, 꼭 해.
뭘 해야 되겠다.
꼭 해. 꼭 해.
자기한테 남아있어. 자기 가슴에. 엄마는 그냥 가시면 그만이고.
아버지 숙제에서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니까 엄마 숙제가 또 남네요.
남네. 어머니 생각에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이번 나와의 여행이 엄마를 위한 좋은 예행 연습이 됐으면 좋겠다.
LG헬로비전.